오늘 점심이에요. 간식 도시락 완성. 후 불어서 먹어. 오늘 점심은 남은 순두부찌개에 제가 밥이랑 양배추를 넣어봤어요. 여기에 이거 김치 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Nope.
오늘 점심이에요. 오늘 알디 갔다가 이길래 한번 사봤어요. 김치가 좀 들어가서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할라피뇨가 들어있는 치즈 스틱이에요. 샤브샤브 다 먹고 나면 죽 먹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도시락 싸는 중이에요. 거의 매일 아침 반복되는 루틴이랄까? 치킨 너겟. 소세지 반찬. 오늘 간식 도시락 완성. 봄맞이 대청소를 하고 있어요. 다음 주부터 이제 17도, 18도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애들 겨울옷을 다 집어넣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곧 개미 산란기가 오거든요. 집에 1층에 보면 창문 틀에 엄청 틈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틈을 이렇게 실리콘을 사다가 좀 메꾸고 민들레 약 치는 것까지 일단 오늘 하려고 목표를 잡고 있어요. 겨울옷은 뺐는데도 지금 이만큼이나 있어요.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애들 밥을 줘야겠다. 얘들아, 점심은 짜파게티 어때?
엄마, 좋은데?
좋아? 좋아? 배고파 안 고파?
짜파게티.
짜파게티? 그럼 거기 종이 정리할 거지 지금?
그러면 짜파게티 2개만 끓인다. 그건 아니지? 그럼 얼른 정리 같이 해. 제가 어젯밤에 여기도 정리했거든요. 약함? 약통. 깔끔해졌죠? 여기 위에. 후 불어서 먹어. 다음 할 일. 여기는 마감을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이 60평이 넘는 대저택을 이렇게 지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틈으로 지금 막 개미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봄 되면. 그래서 이걸 메꾸려고요. 시멘트로 이렇게 보수하는 걸 팔아서 저기를 메꾸려고요, 오늘. 아, 힘들어. 일단 그 시멘트는 못 썼어요. 이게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일단 한 번 하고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2,000원 주고 사왔는데 진짜 욕이 나네요. 이번 주 일요일이 남편 생일이어가지고 장 보고 집에 왔습니다. 아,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밥부터 먹으려고요. 아, 일단 이런 냉동이랑 냉장고 들어갈 것들은 넣어놓고 오늘 점심은 일단 피시 소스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그 쌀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쌀국수 면에 이 피시 소스랑 양배추 넣고 비벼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물이 이렇게 팔팔 끓으면 넣을게요. 5분 끓이라고 돼 있네요. 올리브유 한 바퀴 둘러주고 이제 양배추 썰어줄 건데 그릇 예쁘지 않나요? 좀 더 되겠지? 면 익었어요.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여기에다가 이제 발사믹이랑 피시 소스 한번 넣어보려고요. 냄새는 나쁘지 않은데 발사믹 넣고 <laughs> 뭐지? 약간 들기름 좀 넣어서 먹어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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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제 담궜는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내 젓가락 어디 갔어? 숟가락만 2개 들고 왔어요. 이제 먹어보실까나. 냄새가 좀 이상해. 들기름 괜히 넣었나? 나쁘지 않은데 이제부터 먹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막 맛없는 건 아니고 먹을만 하지만 앞으로는 절대. 밥 먹고 뒹굴뒹굴 하다 보니까 <laughs> 한 시간 다 돼가고 있어요. 조개 사가지고 해감 좀 하고 미역 불려놨거든요. 이걸로 미역국 끓이고 호박 맛소금에 절여놨는데 이거 그냥 한번 굽고 이 정도만 하고 애들 데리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까르푸에서 참기름 한번 사봤어요. 어떨라나 맛이? 따는 거는 한국이랑 똑같아요. 향도 나쁘지 않고 이거 냄비에다가 참기름 좀 해서 국간장도 지금 이만큼 남았어요. 무도 하나 넣어주고 이제 끓이면 돼요. 일단 남편 안 온다 해서 뭐 다른 요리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튀겨야겠어요. 그리고 애들 저녁에 먹을 미역국 한 번 더 끓여가지고 주려고요. 이게 영상이 제가 한 1개월 정도 전에 찍은 영상을 업로드 하거든요. 그래서 치킨 튀기는 영상이 얼마나 찍혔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무수히 많이 <laughs> 튀긴 것 같아요. 2월, 3월 동안 치킨만 한 10번 이상 튀긴 것 같아요. 치킨의 고수가 되었습니다. 이제 눈 감고도 튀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요일에 남편 생일상 차려줄 거라서 그때까지 이대로 놔두면 곰팡이 쓸 것 같아서 정리할 거예요. 이것도 김밥은 내일 싸려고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해줘야겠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포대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이틀은 아마 거뜬할 거예요.
그래지, 엄마?
아니야, 이거 초콜릿 아니야.
뭐야, 이건?
작은 계란.
그냥?
어. <laughs> 초콜릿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계란.
근데 안에 뭐 들어있어?
안에 계란 들어있다니까? 튀김가루가 이만큼 남은 거예요. 버섯을 넣고 한번 튀겨보려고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저녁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 튀김가루를 보니까 아까워가지고.
맛있겠지? 맛있다.